근데 우리나라보다 인구가 열 배로 작은 나라가 유럽에 있어. 어느 나라일까? 우리가 잘 아는 나라야. 핀란드. 인구가 오백만 정도 돼요. 알겠죠? 열 배 적죠? 그런데 히틀러가 핀란드를 쳐들어가서 참패했어. 핀란드가 이겼어. 그래가 히틀러가 핀란드를 못 먹었잖아. 스탈린이 또 쳐들어갔어. 스탈린이 가가지고도 핀란드한테 참패했어. 왜 참패했을까? 아니, 인구도 오백만 밖에 안 되는 조그마한 유럽의 나라인데 독일 히틀러가 들어가서 지고 스탈린이 들어가서 졌어. 소련이. 그 왜 그렇게 이 차 대전 때 유럽에서 유일하게 그렇게 살아남았을까?
단결력?
우리는 그냥 일본한테 여지없이 그냥 참패됐잖아. 이순신 장군이 했는데도 일본한테 우리는 꼼짝없이 그냥 식민지를 했는데, 아, 그 핀란드는 히틀러한테도 이기고 스탈린한테도 이기고 두 번이나 침공당했는데 이겼죠? 그 사람들은 어, 우리가, 우리가 제일 실제 중요한 게 국가가 존속하기 위해서 자유, 그 다음 평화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가 있어요? 저항, 저항. 이 자유정신, 평화정신, 저항정신이 있어야 되는데, 그래 나라가 나 살아남아. 아, 그런데 그 나라는 저항을 너무 잘해. 어, 조그마한 나라 군인도 얼마 없는데 그냥 그 강대국이 그냥 탱크에다가 막 별걸 다 가지고 쳐들어오는데 다 이겨버려. 그 핀란드가 유럽에서 이 차 대전 때 독일에 안 들어가고 소련에 안 넘어갔지? 그냥 그 그런 나라를 우리 인구의 군인 숫자도 얼마 안 돼. 인구 오백만이야. 그런데 왜 안 넘어갔느냐? 이 세 가지 정신 중에 저항정신. 저항이 굉장히 센 거야. 그럼 우리는 그냥 해보다 안 되고 그냥 항복인데 그 사람들은 항복이 없어요. <laughs> 대단하죠?
네.
아니, 그게 눈이 많이 온 나라인데 군복이 전부 흰 색깔이야.
어.
머리도 흰 걸로 써버려. 그래가지고 눈 속에서 안 보여. <laughs> 그리고 눈 속에 들어가 버려. 그리고 어디선가 총알이 날라와 다 죽는 거야. 이게 뭐 어디 사람이 보여야 뭐 전쟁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. <laughs> 위장술이 뛰어나죠?
네.
흰 군복을 입고 있어. 이거 관역이 안 돼. 눈하고 뭐 사람이 흰 옷하고 이게 보이는데.